안녕하세요. 피겨에 미치다. 친절한 피겨 코치, 친절한 이나쌤입니다. 오늘은 피겨 꿈나무 피겨 꼬꼬마들과 함께 수업해 보려 해요. 오늘 배울 동작은 일반 운동에서도 많이 본 런지 동작입니다. 다리의 힘이 매우 중요한 동작인데요. 땅 위에서 하는 게 아닌 얼음 위에서 하기 때문에 더 새롭고 즐거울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오늘 썸네일에는 무려 빅스 멤버이자 연기자인 achahakyeon 제자님이 멋지게 보여주고 있는 런지 동작입니다. 정말 너무 멋지죠? 오늘 배울 런지에 대해 알아보고 시작할까요? 오늘 배울 런지는 피겨스케이팅 안무의 스텝 필수이자 생각보다 표현하기 쉬운 동작입니다. 맨 처음 연습은 안정하게 벽에서 연습 자세를 만들어 봅니다. 양손을 벽을 잡고 한쪽 발은 무릎을 접은 채 뒷다리는 최대한 펴줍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발가락이 엉덩이 바깥쪽이 되어야 해요. 이렇게 발가락이 얼음을 향하거나 뒷다리 무릎이 굽혀지거나 안쪽을 향하면 안 됩니다. 앞에 말한 포인트 동작들을 주의해서 봐주세요. 실수 동작이 없게 자세히 봐줍니다. 영상 속에서 친구들은 허리가 살짝 앞쪽으로 향하지만 활주하며 런지를 실행할 때는 최대한 허리를 펴줍니다. 짜자잔! 피겨 꼬마가 엄청 시원하고 멋지게 실행을 해주네요. 너무 멋지게 잘하고 있죠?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준비해보았는데요. 꼬마 피겨 요정들과 함께 즐겁게 해보니 더 즐겁고 쉬웠죠? 먼저 지상에서 연습해두시고 얼음에서 해본다면 누구나 쉽고 멋지게 해낼 수 있어요. 벌써 같이 피겨스케이팅을 배운 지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요. 다들 처음보다 훨씬 더 멋지게 잘 해내고 계시죠? 다들 영상 꼼꼼히 보시고 정확히 잘 따라해봐요. 모두의 멋진 런지를 응원하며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사항이 계시다면 영상 밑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친절한 이나쌤이 친절하게 답글을 달아드립니다. 이상 친절한 피겨코치, 친절한 이나쌤이었습니다. 그럼 다들 다음 수업까지 안녕. 본 음성은 인공지능 성우 서비스 타입캐스트에서 제작되었습니다. 인공지능 성우 지어의 주기. 본 영상은 VLO를 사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친절한 이나쌤 채널은 언제나 저작권을 준수하며 영상을 제작합니다.